티키티키타카 TV. 네, 후쿠오카의 이틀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저는 이제 바로 어디죠? 저희가 완강시장에 초밥을 먹으러 가볼 겁니다.
완간시장.
여기 세븐일레븐이 있어서 제가 들어가 봤는데 다행히도 여기에는 이제 있었어요, 드래곤볼이.
있었어요. 상의상도 다 남아있었어.
그랬는데 아쉽게도 촬영을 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5장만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짜잔. 그리고 그 다음에 짜잔.
짜잔.
이렇게 끝입니다.
아, 똥손이 와가지고 또.
똥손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이제 완간시장이라는 그 일본의 지금 초밥, 가성비 최고인 초밥을 파는 그런 장소에 왔어요.
네.
그 완간시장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가 뭔지 모르니까.
오, 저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근데 맛있겠는 거 담으면 됩니다.
오케이. 두 개씩. 두 개, 이것저것 다 먹어봐야지.
하나에 1,100원인 건가?
응.
저 이거요, 이거.
이거? 오케이.
짜잔.
오, 맛있겠다.
직원분을 불러서 이제 개수 체크를 먼저 합니다. 그래서 직원분이 개수를 체크해서 기계에다 입력하시면 이제 여기에 태블릿에 저희 금액이 막 나와요. 그래서 확인을 받고 먹으면 됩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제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를 이제 찾아서 왔는데 이게 바뀌었어요.
네, 이렇게 식당 버전으로 바뀐 거라고 하더라고요.
위치도 바뀌고. 네.
네.
자, 이제 먹어볼 건데, 자, 이게 1,000원, 거의 1,000원이에요, 1,000원.
아니, 퀄리티가 진짜 좋아 보여. 질이 좋아 보여.
네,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있다.
맛있어?
저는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갈치같이 생겼어요, 뭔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다른 메뉴도 한번 시켜볼까? 국물 쪽으로 좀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왠지 국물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하나 시켜보겠습니다. 주문. 아, 깊다. 진짜. 다시.
연한데 깊어.
생선 눈알. 원래 이런 거 안 먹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생선 눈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생선 눈알. 도전. 처음 먹어보는 거야. 이런 맛이구나. 아, 이제 안 먹어본 거를 좀 더 가져와 봤습니다.
<laughs> 많이 나오네.
많이 먹긴 했네. <laughs> 많이 먹긴 했습니다.
짜잔! 여기가 돈키호테 나카스점입니다.
짠! 아, 지금 할로윈이 얼마 안 남아서 그런지 할로윈으로 아예 꾸며놨어요, 뭔가.
네, 아주 화려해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치방 쿠지 상품들, 이치방 쿠지들도 있나봐요.
네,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할로윈 그런 코스프레 상품들을 쭉 파나봐.
코스튬들이 너무 팔고 있고요.
코스튬이, 어우, 좀 섹시하네.
Oh my God. 이런 거 어때? 그러니까 손오공 좋아하니까 손오공.
오, 손오공, 손오공.
<laughs> 응.
그지? 엄청 부드러워.
귀엽다, 한겨도. 진짜 부드럽네.
그러니까. 우와, 이거 어떻게 이런 촉감이 나오지?
여기 이제 가전제품 같은 것도 파네.
응?
드라이기랑 막 이런 거, 고데기.
그러게.
산리오 코너다, 여기. 산리오 코너 있어요.
산리오 코너다. 우와.
이 인형도 다 있고.
일본 분들도 여기 코아이 하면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인형. 역시 산리오의 인기는 대단하군요.
산리오 인기는 대단합니다.
이건 헤어밴드. 귀여운 거 진짜 많다.
그지?
응. 캐릭터 굿즈들.
와, 이거 찾아보니까 귀멸의 칼날 상품들을 랜덤으로 이렇게 파는 거예요.
랜덤.
와, 참 일본도 랜덤 뽑기 참 좋아하는 것 같아.
귀멸의 칼날 랜덤 박스,
이 오등분의 신부 랜덤 박스에.
오등분의 신부 랜덤 박스 이런 건가 봐요.
아, 많이 싸다.
그러니까 이거 좀 사도 되겠어.
요런 거는 좀 가서 사볼까? 요 정도는 살만하잖아, 포켓몬.
포켓몬? 이렇게 해야지. 이거 좀 귀엽다.
이거 하나 정도 한번 해볼까?
하나만 그냥 해보자. 자, 멀리서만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아주 성인용품들이
어우,
가까이서 찍을 수 없습니다.
역시 성진국.
역시 성진국 대단합니다.
와, 대단합니다.
우마이봉을 좀 사볼까 했는데 할로윈 버전이에요. 너무 귀여워요.
할로윈 버전이에요.
인기가 많은가 봐. 다 나갔어. 없어.
오, 다 나갔네.
하나 남았어.
진짜 하나 남았네. 자, 여기 카베진이라는 상품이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간다고 하는 일본의 그 속 쓰릴 때, 예.
속 쓰릴 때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도 다 파는데 성분이 좀 다르대요.
성분이 이제 양배추. 자, 요거는 이제 오타이산이라는 약인데, 요거는 이제 숙취해소. 그래서 요것도 한 박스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자주 속 쓰릴 때 한번 먹어보고.
요것도, 요 안약도 많이 산대요, 사람들이. 로토 안약이라고 하는데 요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두통약, 두통
두통과 생리통 이런.
두통과 생리통이 좋은 약이라고 합니다. 오, 신상 또 나오나 보다.
원피스네?
응. 오, 야, 이것도 있어.
자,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드래곤볼 이치반 쿠지 찾았습니다. 여긴 찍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여기서 저희가 이제 뽑기를 좀 할 거예요. 아, 셀이 나갔다. 셀이 나간 거야. 시숑이 나가네, 시상.
Oh my God.
어떡해? 아, 셀을 뽑고 싶은데. 일단 그럼 여기서는 한 5장만?
그래.
5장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5장 뽑아보겠습니다. 티키가 뽑을 거예요.
딱 보이는 거, 얘.
저는 일단 하위상밖에 안 남아가지고 티키가 이 5장 만에 만약에 상위상을 뽑으면 티키가 승리하는 겁니다. 이 대결에서는. 오케이. 하이. 자, 첫 번째 가보겠습니다. 짠! 아, J.
아.
짠! 아, K. <laughs>
<laughs> 꿈꾸는 기운이 스물스물.
짠!
아, 종류별로 다 붙네.
아. 이거 종류별로 다 뽑네.
그렇다면 더 종류별로. 아.
아, K.
땅!
짠!
아.
아. 아니, 저희가 셀이 있었으면 좀 더 해볼 텐데 셀이 없어가지고 다른 곳에 다른 지점에 또 있으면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짠! 여기 어디야?
여기가 그 유명한 요시즈카 우나기야.
요시즈카 우나기야라는 장소입니다. 여기가 한국 분들이 많이 오는
여기가 140년인가 150년 된 전통의 장어라고 해요.
전통의 이제 장어 덮밥집이에요.
네.
오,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봐서 한국 사람이라고 하니까 3층으로 올라가래요.
3층에 이제 한국 메뉴나 한국어 되시는 분이 계시거나 이런가 봐요.
그런가 봐요. 자, 보시면 좀 이 다다미 바닥이라 해야 되나? 그런 바닥처럼 돼 있고 쭉 시설이 이렇게 돼 있어요. 좀 깨끗해 보이는.
이거는 밥 위에 얹어서 이 조각수 선택해서 나오는 거고, 이거는 밥이랑 따로 들어있는 거예요.
따로 나오는 거네. 우나주 4조각. 그럼 이걸로 2개?
너는? 너 왜 줘? 너 네 조각?
나도.
뭐에다가 생맥주 2개?
오케이. 와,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오, 자.
짠짜잔. 오, 밑에도 있나?
밥.
아, 밑에는 밥이에요?
딱 장어에다가 밥이거든요.
장어에 간이 들어가 있는 국물입니다. 장어에게 반을 잘라가지고 여기 밥에 올려서 간 소스가 있는데 소스를 안 찍고 그냥 먹어볼게요.
네.
이렇게 먼저.
그래, 일단. 왜? 장어 아니야?
와, 살이 너무 부드럽고, 와,
그냥 와야.
진짜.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응. 진짜 생긴 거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장어잖아.
그냥 장어잖아.
응.
맛있어. 너무 맛있어.
Oh my god.
살짝 뭐랄까, 그 불에 그을린 맛 있잖아.
응, 불맛.
불맛. 불맛이 좀 나면서 너무 맛있어요. 자, 여러분, 장어 간입니다. 장어 간이에요.
오, 생각보다 크다. 간땡이가 크네.
좀 간땡이가 큰데 좀 징그럽지만 먹어볼게요.
먹어보세요. 왜?
물컹물컹한데 고소해.
진짜?
와, 이거 맛있다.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어서 폭풍 흡입했어요. 진짜 완전히. 자, 저희는 이제 맛있는 장어 덮밥을 먹고 근처에 있는 이제 캐널시티라는 데를 왔어요. 산리오 갤러리가 또 있어요.
네.
궁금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봐, 너무 귀엽지? 이거 봐봐. 이거 뭐야?
귀엽대. 오, 귀여워.
이거 귀여워. 이거 뭐야? 아, 이렇게 다 모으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렇게 얘랑 뭐 냄비 세트로 들어있고 얘랑 컵 이런 식으로 세트로 들어있고 이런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봐.
시나모롤 솜사탕이야 이거.
우와, 대박.
졸기.
와, 이거 졸기다.
<laughs> 그거 두 개?
이거 우리나라에서 사면은 12,000원이 넘는 건데 여기서 한 9,000원 주고 살 수 있어요, 지금. 아, 요거 지금 두 개가 딱 두 개 남아있는데 요거 한번 두 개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네.
이거 봐. <laughs> 미니 캐리어야?
귀여워. 애기들 그냥 들고 다니면 귀엽겠다.
이게 귀엽다. 이거 봐, 이거 봐. 쿠로미.
이게 새 신상품인가 봐.
그런가 봐.
귀엽다.
마이 멜로디랑 쿠로미.
응.
와, 여기 지금 보면은 폼폼푸린 이치반 쿠지랑 피나포차 이치반 쿠지, 그 다음에 쿠로미 이치반 쿠지들이 다 있습니다. 요건 좀 해볼만해. 아직 지금 상위상이 남아있으니까.
눈여겨볼게. 글쎄, 어떻게 가지고 가는데.
<laughs> 그리고, 아, 야, 뽑아야지 가져가는 거죠, 어차피.
아, 그렇긴 한데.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했을 때는 많이 못해서 좀 아쉬웠어요.
네.
그리고 좀 아쉬웠는데 지금 1등 상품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지?
우리 5장 하는 거야?
5장 하는 거야. 1등 상품이 나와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하나. 이거 붙어있어, 뭔가. 둘, 셋, 넷. Your choice. One choice. One choice. One choice, pleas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뜨는 거야? 우와.
아, 이렇게 뜨는 거구나.
일본 건 좀 다르게 생겼어요. 오, 11번.
아, 써있네.
야, 11번이 나왔고요. 라스트, 라스트. 오케이.
<laughs>
과연. 자, 8번.
자,
아, 오케이. 아, 하이. 과연. 제발 1번 나와줘라. 오, 6번. 오, 오케이. 오케이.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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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1번을 뽑았어요, 여러분. 와, 1번 뽑았어. 1번 인형입니다, 여러분. 큰 인형.
어떻게 가져가지요?
그러니까. 아, 네. 우리 전문분이 초이스 해주신 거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오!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Oh my god.
와,
Oh my god. Oh my god.
와, 여러분 보세요. 이거 지금 1번이 두 개예요. 하나는 저희가 뽑았고, 하나는 전문분이 뽑아주셨는데 1번이.
와.
<laughs>
아.
오, 1번, 11번, かわいい. 아, 야, 야. 와, 1번.
すごいです.
すごい.
Oh my god.
와. 와, 이거 어떡하냐?
일단 가져가야지.
1번 두 개를 다 <laughs>
<laughs>
아. 아. 그러면 폼폼푸린 인형 한국에서 못 뽑은 거 여기서 뽑았어요.
두 개, 두 개를.
두 개 뽑았어요. 두 개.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여기는 이제 라페스타라는 곳이에요.
이 안에 지브리가 보여요.
여기 지브리 스튜디오가 있어가지고
피규어네. 이게 토토로. 토토로.
한 13,000원 하네.
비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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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지브리 상품들이 비싼가 보다.
지브리는 비싸네. 여기가 이제 센과치히로.
이거 그런 것도 있어. 인형 중에 이거 동전 올려놓으면 이렇게 먹는 거.
얘 맞는, 얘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 맞네. 이 동전 올려놓으면 먹는 거.
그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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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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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 먹어, 동전을.
실제 가오나시 이래.
아, 그래?
이게 얼굴이 아니야. 이렇게 입이 있어, 따로.
아.
다 먹어치워, 막. 그지?
저금통이에요, 저금통.
<gasps> 비싸다.
귀엽다. 얼마야?
64,000원.
64,000원?
<laughs>
자, 여기는 이제 반다이 남코 크로스 스토어라고 합니다.
반다이 남코. 저 벌써 재밌어요.
반다이 관련된, 반다이.
저기 보면 이치방 쿠지점이 따로 있네요.
오메, 대박.
<laughs> 우리를 위한 곳이야.
우리를 위한 곳이야.
여긴 와야 돼. <laughs>
10시부터 9시까지.
종류가 있는 거야?
종류가 걸려 있어요, 막 이렇게. 야, 에반게리온 남았다.
이거 너, 이거 아까.
시작하다.
저거 갖고 싶어 하던 거 아니야, 이거?
에반게리온 남았다. 이거 한번 해보자. 메가 임팩트. 요거는 AB상이 살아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에반게리온 3장만 해보겠습니다. 자.
짠! 에반게리온 더 비스트입니다, 여러분. 와, 진짜 <laughs> 대박이죠?
야,
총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장. 10장 만에 A, B상을 다 뽑았습니다, 저희가 여러분. 제가 처음에 3장을 했거든요.
그쵸?
3장을 했는데 너 하이상만 뽑았어요. 그래서 야, 이건 티키야 너가 해라.
너 뽑아달라.
네.
그래서 그래 알겠다 <laughs> 하고서 3장을 도전을 했습니다.
<laughs> 티키가 또 3장을 도전합니다.
네.
근데 초호기를 뽑아버렸어.
네, 그 3장에서 이 A를.
야, A상인 초호기를 3장 만에 뽑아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야, 이거 느낌 이상하다. 4장만 더 해보자 했는데 웬걸 B상까지 <laughs> 뽑아버렸습니다, 여러분. 일본이랑 좀 잘 맞나봐요. 일본에 와서 금손이에요, 금손.
그니까 금손 돼버렸어 오늘.
예. 이야, 아크릴 스탠드 엄청 멋있다.
멋있긴 하다. <laughs> 다 모으니까.
다 모으니까 멋있긴 하네. 이야.
이거
어? 오, 야, 이거 그건데?
뽑기로 하는 건데?
뽑기로 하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 들어 올려가지고 요 사이로 떨어지게 하는 거야.
한번 해볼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아니지. 위를 눌렀어야지. 그러면
왜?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운데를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옆을 노려야지.
왜 옆으로 가야지? 이렇게 해야 한다고?
일부러. 봤어? 봤어?
소름. 또 뽑아야 돼.
어? 알았어. 걱정하지 마. 이거 내가 그냥 뽑아줄게. 야, 이렇게 쉬운 게임을 이걸 못 볼 수가 있냐, 이거? 자, 이거면 됩니다. 이거면 게임 끝났어. 그렇지. 그렇지. 내가 원한 거거든, 이게. 가봅시다, 가봅시다. 어? <laughs> 잠깐만. 제발. 제발. 아, 안 되는 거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거. 사기 먹었어.
아, 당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줘.